성공한 CEO들이 따르는 신기한 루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들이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어떤 루틴을 통해 성공을 이끌어낸 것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 잭도시는 매일 번 명상을 하며 매일같이 아이스 목욕을 한다고 합니다. 그는 주 1회 24시간 아무것도 안 먹는 단식을 했다고 합니다. 정신과 몸을 극한으로 몰아간 거죠. 일론 머스크는 하루에 6시간을 자는 걸로 유명합니다. 아침 7시 하루를 시작하면서 바로 이메일 확인. 그는 하루에 5분씩만 각 이메일을 체크하며 중요한 업무는 바로 해결합니다. 또한 그는 빠른 결정을 중요시하며 회의나 불필요한 일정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합니다. 리드 호프만은 하루 30분 명상을 꼭 합니다. 명상은 그의 창의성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중요한 루틴이죠. 그는 매일 책 한 권을 읽으며 네트워킹과 아이디어 교환에도 큰 시간을 할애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철저히 계획하고 중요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마크 주커버그는 매일 같은 옷을 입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가 좋아하는 그레이 티셔츠와 청바지는 그의 스타일이고, 이를 통해 결정을 간소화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또한 그는 매일 새로운 목표 설정과 짧은 피드백 회의를 통해 팀을 효과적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매일 아침 20분 운동과 명상을 필수로 하고, 이를 통해 마음을 다잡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녀는 자기계발서와 심리학적 서적을 자주 읽으며 매일 감사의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또한 감사의 일기를 쓰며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성공한 CEO들의 루틴은 단순히 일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자기 관리와 시간 활용, 그리고 건강까지 철저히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루틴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고민해보세요. 여러분도 자신만의 성공 루틴을 찾아보세요. 오늘 소개한 CEO들의 신기한 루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셨나요? 더 많은 루틴과 비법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